자, 이번 시간에는 it that 강조, it that 강조 구문, 강조하고 싶은 것, 어떤 말을 강조하라고 할 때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이제 have 동사가 쓰일 때 이제 주어가 있고 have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have 동사는 사역동사로 목적격 보어의 동사의 원형이 나오는 것을 많이 배웠죠. 근데 이번에는 여기에 이제 과거 분사가 나오는 경우, 그럴 경우에 어떻게 쓰이는지를 이제 요 두 가지 문법을 배워보고자 합니다. 좋아요. 그 첫 번째, it that 강조 구문. 자, 이것은 뭐뭐한 것은 바로 뭐뭇이다. 바로 강조하고 싶은 말, 그럴 때에 이 강조하고 싶은 말을 it과 that 사이에 둬가지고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영어 말 표현이. 그래서 it 다음에 여기 다음에 비동사가 나와요. 비동사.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장이 연결되고, 그 다음에 that가 나오면서 여기 사이에 여기에 강조하고 싶은 말을 붙이는 거예요. 자, 봅시다. 그럼 동사를 제외한 동사는 내 강조를 이렇게 쓰지 않아요. It와 that 사이에 동사를 써서 강조하지 않아요. 동사를 제외한 문장의 특정 부분을 강조할 때 쓴다. 자, 이제 봅시다. 문장을. I, 나는 만났어. met John을 학교에서 어제. 자, 내가 존을 어제 학교에서 만난 건 바로 나야. 이렇게 바로 나야, 나였어 라고 주어를 강조할 수 있죠. 내가 학교에서 어제 만난 것은 바로 존이야. 이렇게 목적어를 강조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장소. 내가 존을 만난 것, 어제 만난 것은 바로 학교야. 이렇게 학교였어. 내가 존을 학교에서 만났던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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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였어. 이렇게 이런 걸 강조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우리는 it, that 강조용법을 쓰는 겁니다. 자, 보자고요. 그러면은 자, 주어를 강조할 때 it와 that 사이에 it was, 자, yesterday 과거니까 met도 그렇고 it was I, 그건 나였어. that 이하 만난 것, John을 만난 것. 자, it that 강조용법은 it 다음에 비동사 나오고 강조할 것을 쓰고 그 나머지 남아있는 것을 다 여기 that 이하에다가 붙여주면 돼. 그래서 it was 비동사 썼죠. 나를 강조하고 싶어. I. 그 다음에 이만큼이 남았잖아. 요걸 그대로 써주면 met John at school yesterday. 그래서 그것은 나야. 누구냐 하면 사실 관계대명사로 봐도 돼요. 그래서 who를 들어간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겠지. 그것은 나였어. met 만났던, 존을 만났던 것은 학교에서 어저께. 이번엔 목적어를 강조해 봅시다. 목적어 존을. 그러면 이번엔 I 대신에 존을 써주는 거야. 그것은 존이었어. 그 이하는 쭉 그대로 써주면 돼요. that 한 다음에 남은 거 뭐였어? 존이 빠졌으니까 I met at school yesterday가 빠졌잖아. I met at school yesterday. 내가 만났던 학교에서 어제 그 사람이 바로 존이었어. 이 말이죠. 이것도 역시 관계대명사처럼 생각해서 who를 의미하는 거겠죠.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이번엔 장소 at school이 장소네요. 자, 색깔을 바꿔서 at school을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it was 다음에 과거니까 it was 다음에 at school 넣어주면 돼. 그것은 학교였어. That가 들어갔죠. I met John yesterday. 내가 만났어 존을 어제. 내가 어제 만난 곳은 바로 학교였어. 이렇게 it, that 용법으로 강조하고 싶은 말을 요 사이에 it was와 that 사이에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번에는 아까 우리 장소까지 했고 때를 나타내는 건 어제. 자, 역시 it was와 that 사이에 어제를 집어넣었죠. 그것은 어제였어. 내가 존을 학교에서 만난 것은. 그 나머지를 쭉 써주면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동사를 이 it, that 사이에 넣지 못한다 그랬지. 동사를 강조할 때는 동사 앞에다가 do나 does 또는 과거일 경우는 did를 써서 강조를 해요. 아, 우리 이거 그 YBM이니까 2과에서 배웠어. 2과에서. 그죠? 2과에서 동사를 강조할 때 I want to meet her. 나는 원해 만나는 것을, 그녀를 만나는 것을 원해. 근데 원하는 것을 아주 강조하고 싶어. 그럴 때는 여기 want 앞에 do를 써주는 거야. I do want to meet her. 난 정말 원해 그녀를 만나는 것을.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동사를 강조할 때는 it, that를 쓰지 않고 동사 앞에다가 뭘 써요? do나 does나 과거형일 때는 did를 붙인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많이 배워왔던 사역동사에 대해서 배웁시다. 사역동사는 뭐뭐가 있어요? 이건 머릿속에 다 있어야 되는데 have, 또 let, 또 뭐가 있어? make. 자, 얘네가 사역동사를 쓰여서 주로 어떻게 써요? 주어, 그 다음에 사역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문장 형식이야. 그래서 주어는, 그지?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랑 같도록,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도록 시킨다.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야. 근데 이 목적격 보어의 사역동사일 때 우리가 동사의 원형을 써요. 그죠? 동사의 원형을 써. 자, 이런 문장인데 여기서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 지금 선생님이 설명했어요. 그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능동의 관계일 때, 능동. 그러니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라는 어떤 행동을 직접 행할 때, 이럴 때는 동사의 원형을 써요. 자, 봅시다. My mom, 과거형이네. 시켰어. 자, have에 지금 have를 쓴 거야. 나의 엄마는 시켰어. 내가 목적어가 finish 동사 원형이네. 끝마치도록 내 숙제를. 자, 여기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능동의 관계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목적 보어를 직접 행동하는 거야. 그죠? 이럴 때는 여기 동사 원형을 쓴다는 얘기야. 나의 엄마는 내가 끝내도록 시켰어. 내 숙제를. 그죠? 내 엄마는 시켰어요. 내가 끝내도록 내 숙제를. 자, 그런데 목적격 보어의 과거분사가 온단 말이야. 과거분사가 뭐야? PP를 과거분사라 그러지. 자, eat이라는 동사가 있어. 먹다, 먹었다, ate. 또 eat는 요것을 가지고 우리가 과거분사라 그러잖아. 그죠? 동사의 3단 변화 중에서 세 번째 있는 애. 요것이 과거분사인데, 자, 똑같은 사역동사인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분사가 온단 말이야. 동사 원형이 안 오고. 어떨 때 그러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의 관계일 때 수동, 수동. 그러니까 당하는 거. 수동은 뭐야? 자, 색깔을 바꿔서. 수동. 수동은 당하는 것. 어떤 것을 당하는 거야. 자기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당하는 것을 수동이라 그래. 수동. 그럼 보세요. John은 시켰어요. A car mechanic. A car mechanic repair his car. 보세요. 존은 시켰어요. A car mechanic이 뭐예요? 그건 수리공이야. 수리공. mechanic은 자동차 수리공. 자동차 수리공이 자, 뭐하게? 그의 차를 어떻게 하도록? 고치도록. 자, 이건 목적어지? 그리고 여기 목적격 보어자리란 말이야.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자리가 어떤 능동 관계잖아. 자동차 수리공이 직접 수리하는 거지. 그러니까 repaired야, repair야. 이거는 동사 원형이고 얘는 과거분사네. 얘가 되겠지, 얘가. 이건 아니고. 그죠? 왜 목적어와 여기 목적격 보어가 능동의 관계야. 저는 시켰어요. 자동차 정비공이 수리하도록 그의 차를. 이거는 이제 존의 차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존은 시켰어요. 그의 차를. 이번에는 목적어가 사람이 아니네. 이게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인데 그의 자동차가 어떻게 되도록? 수리되도록. 수리되도록. 고쳐지도록. 그치? 고쳐지도록. repair가 고치다 이런 뜻이잖아. 고쳐지도록.
그러니까 이 목적어가 자동차가 고치는 거야, 직접? 아니지, 고쳐지는 거잖아. 그럴 때는 repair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아니라 과거분사 쓴단 말이야. repaired. 존은 시켰어요. 그의 차가 수리되도록. 그죠? 그러니까 누구에 의해서 시킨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뭐야, 자동차 정비사에게 시켰다는 얘기가 되는데 얘에 의해서 수리되도록. 그러니까 자, 보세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어떤 관계냐? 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능동이면, 자, 어디다가 쓸까요? 조금 지울까요? 지웁시다. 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얘가 능동이야, 능동. 직접 일을 해. 이런 것을. 이럴 때는 동사의 원형을 써. 어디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렇지? 근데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의 관계야. 얘가 당하는 거야. 이렇게 거꾸로 당해. 그럴 때는 목적격 보어를 뭘로 써요? 과거 동사의 과거 분사형을 쓴다. 오케이? 사역동사라고 해서 그래서 무조건 주어 나오고 사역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나온다고 해서 이제까지 우리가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 동사의 원형을 씁니다. 라고만 배웠는데 과거 분사가 쓰일 수도 있어요. 과거 분사가. 과거 분사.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의 관계일 때. 그럴 때는 과거 분사를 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렵지 않죠? 좋아요. 자, 이제 뭐 우리가 have나 뭐 let이나 또 make 얘네가 주된 사역동사잖아. 그지? 얘네들이 나왔을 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어떻게 나와 있냐에 따라서 해석을 제대로 잘 해야겠죠. 오케이? 자, 도움이 됐을 거라고 믿습니다.